사진 찍을 때나 영상 찍을 때 연기 효과를 내는 게 옛날에 되게 컸어요. 그리고 제가 작년에 그 Smoke Ninja라고 해서 연기가 나오는 그 기계를 리뷰를 했었죠. 근데 요게 이제 프로모션이 새로 나와서 이 Hazer kit을 여러분께 보여줄까 합니다. 요건 이제 어떤 것이냐, 비누방울이 되는데 비누방울에 연기가 들어간 하얀 비누방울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. 구성품부터, 자, 하드 케이스 안에는 요 액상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전히 있는 이 body가 들어가 있죠. 카트리지, 리모컨, 그리고 여기에 핵심 팬입니다. 요 팬에다가 비누방울이 나오는 원리가 이제 요 비밀에 있는데 요거 있고 두 가지 주머니가 있는데 드라이아이스 효과를 내주는 요 스폰지가 있고요. 위로 분산을 시키는 요 홈이 있고요. 비누방울을 만들 수 있는 요 거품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스팀 효과를 내는 요 꼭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벽에다가 붙일 수 있는 자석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삼각대에다가 낄 수 있는 또 마운트가 달려 있습니다. 충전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. 새지 말라고 또 고무 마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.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요 카트리지를 밑에를 돌려서 여기 위에 고무로 된 구멍에다가 이 액상을 넣는 거예요. 뚜껑을 돌려서 이 구멍 안쪽에다가 넣고 액상을 채워요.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이게 액상이 흐르기 때문에 적당하게 넣고 뚜껑을 확실하게 닫아줍니다. 여기 보면은 이 홈이 있어서 이거를 뚜껑을 떼야 이게 들어가요. 낄 수 있는 구멍이 있고 돌려서 낍니다. 자, 그 다음에 앞에 스티커는 뗄게요. 그리고 요 마개를 달아서 딱 꼽아요. 어, 전원 키는 거는 버튼을 세 번 빠르게 하나, 둘, 셋. 그러면 여기 들어와요. 첫 번째는 fog, 그 다음에 드라이아이스, 그 다음에 스팀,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, 뭐 fog 같은 경우는 연기 같은 효과죠. 막 이렇게 안개 같은 거 할 때 바람이 안 불고 안개 싹 그러면 이제 어! 안 보여! 너 어디 있는 거야? 드라이아이스 같은 경우는 바닥에 이제 연기 같은 거 싹 깔아가지고 나 좀 봐봐라, 바닥이 어디에요? 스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요리할 때라든가 아이스하게 약간 뜨겁게 hot and cool 이런 효과를 낼 때 이런 스팀 같은 거 넣어도 되고, 뭐 주전자 뒤라든가 요리 같은 거 할 때 싹 뿌리면 느낌 있게 표현할 수가 있죠. 어떻게 나오는지를 볼 텐데요. Fog를 눌러놓고 요 무선 요걸 한번 제가 눌러보면은 얏! 이렇게 촬영장에서 이렇게 미리미리 뿌려 놓는 거예요. 이렇게 여배우들 올 때, 어? 탁 와가지고 자, 촬영할게요. 잠시만요. Smoke 한번 뿌릴게요. 그럼 이제 여성분은 이제 담배를 피는 분들은 아, 냄새 존나 좋아. 저 어, 말보로인가? 맨솔인가? <laughs> 냄새 맡으면서 이제 음. 연기 좋아하시는 분들, 연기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스모크를 <laughs> 되게 좋아합니다. 전자담배 같은 거 촬영 때 못 필 때 이런 연기 같은 거 보잖아요. 그럼 대리만족. 너무 좋아. 네, 그래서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, 요거 지금 방금 fog를 했을 때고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스팀 할 때 요 조그만 거는 이 스팀용으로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요거는 스팀을, 스팀을 눌러야겠죠? 스팀을 눌러서 연기가 아까보다 좀 덜 세요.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뒤에다가 숨겨놓고 주전자 같은 거 딱 한 다음에, 어? 효과음 막 밥솥 같은 거, 어? 이러면 이제 스팀이 팍 나오면은 막, 어? 김혜자 선생님이 그래 이 맛이야. 자, 그리고 이 드라이아이스 바닥에 싹 깔리는 거, 이거 이제 드라이아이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거는 위에서 떨어지는 겁니다. 이게 내려갑니다, 연기가. 그래서 바닥에 싹 깔리면은 이제 누구 놀랄 때, 외국 몰카 보니까 이런 거 뭐 바닥에다 깔아가지고 막 하는데 연기가 좀 더 이렇게 좀 fresh하죠. 요거는 이제 어떻게 찍냐면은 뭐 냉장고 같은 거 열 때 신선한 것들 있잖아요. 뭐 토마토, 딸기, 사과 이런 거 그냥 바닥에 딱 깔아놓고 매크로렌즈 그 긴 거 하나 싹 앞으로 한번 싹 쓸고 지나갈 때 요걸로 밑에다가 싹 깔아주면은 신선도가 올라가는 거. 냉장고 광고나 뭐 그런 거 할 때 많이 써요, 이런 거를. 그래서 이렇게 드라이아이스 효과가 있다는 거. 전에 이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, 이런 효과 있는 거 알고 있지라고 할 텐데, 요번에 새로 나온 게 바로 요, 요겁니다. 앞에 선풍기처럼 바람이 나와요. 바람 소리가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로 되어 있는데, 요거는 여기다가 앞에 비누방울을 탁 이렇게 끼워서 여기다가 딱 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? 이것도 이제 비누방울 액이 있는데, 요 앞에 액을 채우는 건데, 요거는 비누방울 다 쓰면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지고 써도 되고요. 뭐 만드는 게 어렵다 그러면은 요 액만 따로 사면 되는데, 뚜껑을 열어서 요 액상을, 어우, 벌써 이 농도가 엄청납니다. 뚜껑을 닫고, 요런 거 이제 어디다 쓰면 좋냐? 아빠들이 애들 핑계 대서 여보 이거 샀어 그러면은, 아, 왜 이딴 걸 샀어 또 그러면은, 아니 이거 애들이 좋아하니까. 그럼 애들, 이제 애, 애들 있는 집은 이런 거 딱 사가지고 와서 아빠 그게 뭐야 그러면은 어 저기 가 있어봐 한번 콕 찍고 이렇게 비누방울이 예쁘게 나오죠. 어 요거는 봐도 봐도 재밌어. 이렇게 거품을 만들어줍니다. 어, 꽤 많이 나오는데요. 오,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촬영장에서 여배우도 어머 감독님 너무 좋아요, 너무 예뻐요 이러면은 이제 네가 더 예뻐. 잘생긴 작가가 이런 얘기를 하면요, 어머 정말 작가님은 농담도 하는데 저처럼 생긴 사람이 비누방울보다 네가 더 예뻐 이랬다간요 쇠고랑 찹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요거를 만약에 껐다 그러면 이게 이렇게 어, 이런 식으로 퐁 하고 터지는데, 요거는 어떻게 활용하냐면은 이제 여배우들이나 뭐 화장품이나 이런 거 있을 때 이거를 딱 키면은 아, 큰 비누방울을 만드는 건데, 요거를 선풍기 바람을 콕콕 찍어서 이런 식으로 <laughs> 너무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이 비누방울 만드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옆에서 이 투명 비누방울 만드는 거는 쉬울 텐데, 요거는 지금 스모그를 낀 상태에서 이 하얀색 비누방울 만드는 게 진짜 어려울 텐데, 요거는 그냥 이렇게 기계 하나만 가지고 표현을 하면은 되게 예쁜 사진 효과라든가 여러분들 영상 찍을 때 아주 유익하지 않을까. 펜만 가지고도 쓰는 경우는 이렇게 좀 뿌릴 때 어, 연기 효과를 이렇게 좀 뿌려 놓으면은 세트장에다가 이렇게 미리 뿌려 놓으면은 좀 낫지 않을까. 이렇게 해서 이제 조명 같은 거 싹 한 다음에 어떤 다양한 연출 같은 거 할 때, 이게 바람을 원래 스모그머신 같은 거 뿌릴 때 일정하게 안 나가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, 좀 뿌려둘게요 이러면은 이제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라든가 상황극 찍을 때 상당히 유용하기도 합니다. 요것만 한번 다이렉트로 한번 꼽아볼까요? 펜 없이? 자, 펜 없이 요것만 한번 다이렉트로 한번 꼽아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어, 뭐야? 오! 어, 지금 저 몰랐던 기능을 발견했는데, 이걸 떼서 이걸 켰더니 이게 무선으로 지금 나오네요. 이걸 눌렀는데 바람이 나옵니다. 오, 요거는 지금 제가 한 번도 안 떼봤는데. 오, 얼굴에다가 사진 찍었으면 난리 났, 났을 겁니다, 지금. 요거 전원을 딱 끄면 되는데 전원을 켰더니 방금 이게 같이 켜졌어요. 이거를 콕 찍고 <laughs> 어, 아무튼 재밌네요. 그래서 요런 촬영 아이템들이 옛날엔 되게 컸는데 지금은 요렇게 무선으로 유에스비 충전만 갖고도 언제 어디서든지 현장을 예쁘게 꾸며줄 수 있는 그런 효과의 아이템이기 때문에 뭐 여러 제품들이 있긴 한데 스모크 닌자가 질감이라고 할까요? 그 질감도 되게 좋고 이렇게 Hazer kit이 새로 나와서 비눗방울이라든가 바람을 일으키는 요 요소들이 다른 데랑은 좀 차별화된 그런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요거 본 사람들은 일단 무조건 하나씩 되게 지르고 싶은데, 요거는 촬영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, 뭐 영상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 갖고 다니면서 좀 심심한 사진이나 영상에 좀 재미 요소를 넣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 오늘 제품 스모크 닌자 프로 Hazer kit 여러분들께 소개해봤습니다. 밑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요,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